이번에는 여기다가 이게 십일 년 만에 한두 개씩, 이게 최근 올해 달았또 편하더라고. 이렇게 들으니까. 오늘 요거 하고 저쪽 앞쪽에 하나 하고 요거 조금씩 조금씩 온풍기, 낚싯대, 버킷리스트 만들어서 놀러 다닐 거 많아. 아직은 준비만 해놓고 못 놀러 다녔어. 이제 놀러 다녀 보려고. 이것도 가스 완충시켜 놓은 거. 이거 고체 연료. 드릴 어디 갔어? 드릴. 응? 여기 있다. 오늘 요거 세 개 달았습니다. 기존에 몇 개 있었는데 써보니까 되게 좋더라고. 이거 잡고 올릴 때. 그래서 직구로 이게 이천오백 원인가 그런데 괜찮더라고. 십 년 썼을 땐 손으로 이렇게 해서 올렸는데 이러니까 편하더라고. 나머지 했었고, 이 일월 총가에 나머지 세 개는 맞아. 이쪽에 배터리 두 개, 이쪽에 배터리 두 개, 여기 고기 숯불 구워 먹을 수 있는 거 칼 있고, 충전기 따로 있고, 인버터 있었고, 저쪽에 군용 그거 버너 두 개, 고체 연료 백 몇 개 있는 거, 그다음에 가스 거의 십 킬로그램짜리인가 오 킬로그램짜리인가, 그다음에 이쪽에 여긴 또 기억이 안 나네. 요 두 개 치우고 그 뭐지, 식탁 두 개 놓으면은 노래방으로 변하고, 요쪽에도 노래방이고, 여긴 바닥에 온돌도 되고 무시동 히터로 찜질방도 되고, 저쪽에 무시동 히터 있는데 저쪽은 여름이니까 띄워놓고, 이것도 에어컨이지만 저 벽에도 에어컨 붙어있고 아주 시원해. 지금 잠금장치 걸려가지고 가야 돼. 이건 여기다 걸어놓고 나중에 또 쓸 때 쓰고. 요 카이트 내가 만들어 놓은 거야. 교육용으로 설명하기 편하게. 나가자. 모기장. 오늘 인버터 이백이십 오프. 이거 산소통. 카이트 가르쳐주다가 물 먹고 겁내할 것 같으면 저거 끼고 좀 후다닥 가르치려고 사봤어. 저거까지는 쓸 필요 없더라고. 칸막이하고 잠수할 때 쓰는 깔때기 써보니까 괜찮더라고. 연락하라고 저 위에만 이런 모기장치로서 문을 열어놨다는 거. 비가 오던 뭐가 오던 열 좀 뺏으라고. 이건 뜯어야지. 겨울에만 쓰는 무시동 히터. 오늘 대충 정리 좀 했어. 여기 좀 다 빼버려야지. 여기까지.